오 대 삼, 오 대 삼.
아이.
우리 이길 수 있는 거야?
네.
못 이기지. 어떻게 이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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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됐다.
<laughs> 예.
오 대 삼.
어, 좋아. 나이스. 아, 좋아, 야, 좋아, 좋아. 바로다, 바로다, 바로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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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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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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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그렇지! 아, 대봉도 주지 마.
저 야구할 때 없던 눈빛인데.
오, 맞다, 맞다. 나이스 서브.
형 왜 이럴 때 마이 안 해요? 오!
어, 투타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심심하지 마라. 아유. 그렇지, 좋다. 됐다.
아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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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렇지. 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팔 대 사.
가요. 역시 아저씨들은 아저씨들이야. 오케이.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말, 말, 말. 오케이. 어? 오케이. 책임이 지금? 어, 왜?
야, 길게, 길게, 길게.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넘어왔어.
오케이.
깐다.
오버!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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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이거 본다. 이거 본다.
오버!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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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아니, 비디오 판정 요청해.
자, 구 대 사. 좋아.
이거 이기면 세레머니 해요. 아!
좋아.
아, 열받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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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만들어. 됐다.
아! 무용각이 뭐야? 어, 인.
십 대 육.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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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습지.
어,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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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
십 대 칠.
어, 이거.
가요.
십 대 십 대 칠, 십 대 칠.
아, 저 형 잘해.
어. 어, 나이스. <laughs> 십 대 팔. 이제 모른다.
실수한 사람 욕먹는 거야.
아, 야, 좋아.
좋아.
마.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나이스.
대박! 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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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못 때린다, 못 때린다, 못 때린다.
어.
아오.
어, 십 대 구. 십 대 십 대면 듀스 가나요, 듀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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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머리 머리 봐 해야 돼. 오케이. 됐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자, 요거 살려야 된다. 요거 살려야 돼.
세게 때려, 세게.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자, 다시 왔어.
그렇지. 나의 목표는 용성이 형. 계속 용성이 형 줄 거야.
어, 이거 이상한데?
바로 바로.
어!
오버, 오버.
아니야, 아니야.
야씨, 오버네 씨.
바로. 그렇지.
야, 씨.
야, 랠리 길다. 랠리 길다.
형이 막았어. 내가 막았어.
형밖에 없는데 계속 마이마이. 오, 십 대 십. 오! 오!
일 대 영. 우와, 그걸 그쪽으로 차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듀스, 듀스. 십일 대 십.
일 대 영.
야, 이거 역전 되나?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왜 넘어가기를 원해? 용성이 형.
너.
아, 끝났다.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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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끝났다.
더 역전승!
아, 나 담배 두 갑인데 가지실 분.
아, 좋아.
아니야, 아, 저 있잖아. 야, 여기.
세러데이즈가 이렇다.
음, 세러데이즈 좋겠다.
음. 그 중호 현출. 아, 선배님! 아, 여기 뭐 우럭도 있는 것 같은데?
강어야, 강어.
광어야? 음, 회가 우럭 같은데?
부위가 틀려서 그런 거 아니야?
여기 우럭 같이 보이는데? 음, 네.
아니야, 고추장 저기 있다.
이거 초장인가?
그래, 한 군데 섞어봐.
음.
됐어.
예! 아, 진행을 내가 봐야 되겠다. 민원, 민원 들어올 일이 없어.
민원 들어오면 계속 이상하겠다.
네. 아, 고생 많습니다, 김 감독.
아니, 뭐, 지훈이.